내 디퓨저는 왜 향기가 안 날까요? 그 이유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가장 많이 사용하는 디퓨저는 이렇게 스틱을 꽂아 사용하는 디퓨저입니다. 액상 디퓨저는 향료에 에탄올을 함께 넣어 휘발되면서 공간에 향기가 퍼지는 원리입니다. 문제는 향료 성분보다 에탄올이 먼저 사라지는 겁니다. 그래서 분명 디퓨저는 남아있는데 향기가 안 나는 이유가 이거입니다. 더불어 스틱에 먼지가 끼거나 건조해져 발향 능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향이 강한데 금방 그 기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. 두 번째, 고체형 디퓨저입니다. 사실 고체형은 발향보다는 탈취 기능에 중점을 둔 제품입니다. 발향 능력은 부족해서 싱크대 하부장, 장롱 등 이 좁은 공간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. 반대로 넓은 거실이나 방에서는 향기를 맡긴 어렵습니다. 세 번째, 캔들 디퓨저입니다. 캔들에 불을 피울 때만 향이 나서 이건 지속적인 향을 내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 단점들을 보완한 좋은 디퓨저가 있어 소개드립니다. 턴테이블 디퓨저로 에탄올 없이 향 원료 100% 사용한 이 키트를 끼우고 스위치를 올려놓으면 팬이 돌면서 향기가 퍼지게 됩니다. 향 원료 100%로 된 이 키트가 다 소진될 때까지 균일한 향기를 지속적으로 맡을 수 있습니다. 더 재미있는 건 이 스위치를 중앙에 가까이 갈수록 팬이 더 빨리 돌아 더 멀리 진한 향을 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포인트가 있는데요. 타이머 기능입니다. 주방에서 요리하거나 화장실 사용 후에 또는 손님들이 오게 되어 특별한 향을 더 내고 싶을 때 타이머 기능이 있어 그 상황에 맞춰 사용하기 좋습니다. 디퓨저가 다양한 색이 있어 인테리어 소품으로 공간에 맞춰 사용할 수 있고 감각적인 11가지 향이 있어 취향에 맞춰 고를 수 있습니다.